고린도 교회에 새로운 교사들이 등장합니다. 이들은 스스로 지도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. 영향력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. 그래서 그들이 한 일은 바울을 깎아내리는 일입니다. 바울을 공격하고 비난했습니다. 못된 일이지만 사실 효과는 있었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높아지기 위해서 상대방을 깎아내립니다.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허물을 들춥니다. 때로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. 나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상대방의 허물을 말하기도 하고 상대방의 어려움을 보며 스스로 감사하다 느끼기도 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 높아지기 위해 상대방을 깎아내릴 필요 없습니다. 우리에게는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님과 함께 올라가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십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가면 그 삶이 존귀해집니다. 나뿐만 아니라 서로 손을 잡고 하나님 안에서 높아지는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.